안녕하세요. 제이의 아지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착하고 좋고 순한 사람으로 착각하기 쉬운, 하지만 실제로는 통제 욕구가 강하고 다른 사람을 착취하는 내현적 자기애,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나르시시스트의 특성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이 나르시시스트는요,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말이 잘 안 통하고요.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고 주변의 입장이나 생각은 잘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관성이 없고요. 타인의 평가에 매우 예민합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자기를 실제보다 훨씬 높게 평가하는 과도한 자기애와 웅대한 자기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나는 다른 사람과 달라 라는 특권의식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현적 자기애의 사람들도 이러한 나르시시스트의 특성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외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이 좀 오만하고 잘난 체하고 이런 게 우리가 딱 생각하는 그 나르시시스트의 모습이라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을 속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겉으로는 온화하고 순하고 잘 용화되고 되게 성품도 좋고 이런 사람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속으로는 어, 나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달라, 이러한 특권의식이나 나는 그래서 다른 대접을 받아야 돼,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경험에서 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의 특성을 지닌 사람들이 보이고 있는 모습을 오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은 자기 연민이나 어떤 동정심을 잘 자극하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요, 저희가 사람과 가까워지면 그 사람의 힘든 이야기도 듣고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초반부터 <laughs> 그러한 이야기를 뭐 한다거나 아니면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 항상 이 이야기가 자기 힘들었던 이야기, 어려웠던 이야기, 아니면 누구 돌아가신 이야기, 뭐 사고가 난 이야기, 그러니까 이렇게 누구라도 겪을 법하지만 보편적으로도 어떤 감정을 느끼지만 그냥 듣고 있으면 음, 맞아, 음, 그래, 그래, 그냥 이럴 수밖에 없는, 상대방은 무슨 할 말을 덧붙일 게 없는 그러한 이야기로 귀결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냥 듣다 보면 음, 참 안 됐다. 왜냐하면 누구라도 그런 상황에서는 안 됐다는 마음이 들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할 말 없게 만드는 그러한 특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동정심이 많거나 연민이 많거나 어, 다른 사람에게 인정이 많거나 이타심이 강하거나 이런 사람들의 어떤 선한 마음이 이 사람한테 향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자기한테 끌어들이는 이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사람들이 의도를 했다기보단 늘 사람들과 관계 맺는 자기의 전략, 그러니까 생존 전략이 좀 이러한 방식으로 늘 형성이 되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냥 몸에 체화가 <laughs> 되어 있어서 어, 다른 사람에게 그냥 연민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는 그래도 뭔가 즐겁고 이야기도 통한 것 같고 이러한 마음이 들기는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을 떠올렸을 때 뭔가 좀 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뭔지는 모르지만 뭔가 불편하고 애매하고 좀 혼동되는 이러한 감정이 들어요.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저희가 어떤 사람을 딱 떠올렸을 때 그냥 그 사람을 생각을 하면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고 참 즐겁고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을 떠올렸을 때 아, 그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인데 뭔가 마음이 불쾌하고 좀 만나기가 꺼려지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좀 내현적 자기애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같이 이야기를 할 때는 어, 다정다감하고 공감도 해주고 뭐 나를 위한 이야기도 하고 막 이러하거든요. 그런데 이 차이가 어디에서 오냐 생각을 해보면, 그런 절로 미소가 <laughs> 지어지는 사람들은 자기의 단점이나 부족한 모습들을 스스럼 없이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인간미인 거예요. 그런 거에서 이 사람과 어떤 편안함이 있는데요. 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도 결국에는 나르시시스트이기 때문에 자기는 완벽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들은 자기 얘기를 하지만 자기의 단점이나 부족한 점은 잘 드러내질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완벽하고 계속 남 탓을 하거나 다른 사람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요. 자기 이야기는 실제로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잘 드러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뭔가 이해도 되고 공감도 되는 면은 있지만 좀 피상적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좀 내 에너지도 많이 빨린다는 그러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도 모르게 그 사람과 있을 때 즐겁긴 했는데 뭔가 힘들어라는 느낌이 내가 에너지를 되게 많이 쓰고 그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어떤 벽을 쳐놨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감정이 아주 원활하게 교감이 되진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애매한데? 이러한 느낌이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아, 그 사람 참 착하고 좋은데 고집이 <laughs> 너무 세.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 결코 착한 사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집이 세다고 했을 때 이게 자기의 어떤 신념이 있어서 남들이 가지 않는 그런 바람직한 길을 가는 사람이라서 이 사람들이 고집이 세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에 경청하고 어떤 틀린 거가 있으면 그런 거는 바꿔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변화하려고 하고 이러한 노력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기 생각을 고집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고집이 세, 옹고집이야, 쇠고집이야 이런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되게 유해 보이고 막 말을 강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근본적으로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만 고집을 하는 겁니다. 이 저희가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큰 특징이 말이 안 통하고 자기 생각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결코 내가 생각하는 그런 말이 통하고 그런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우에도 내현적 자기애일 사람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은 은근히 다른 사람의 외모 지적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잘 살펴보면 이 사람들 자체가 외모나 패션, 자기 헤어스타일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자기를 막 강하게 드러내지 않고 좀 수줍고 이런 편이어서 이거는 잘 관찰하지 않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되게 무난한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하지만 사실 이 사람들을 잘 관찰하면 마치 저희가 사춘기 때 그때는 이런 외모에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뭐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옷이나 저 옷이나 별로 달라 보이지가 않는데 본인한테는 그게 너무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저런 <laughs> 옷을 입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본인은 거기서 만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마치 사춘기 때처럼 자기 외모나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해요. 이거는 나이에 상관이 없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내현적 자기애인 분들은 되게 부드러워 보이고 온화해 보이고 이러지만 타인의 어떤 평가나 반응에 예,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기의 외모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근데 이게 자기만 관심이 많은 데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자기가 이렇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막 지적을 하는 거예요. 특히 자기랑 친밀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직접적으로 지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연인이나 부부, 특히 부모 자식 간에서 이런 일 많이 일어나고요. 또 친한 친구, 이런 사람한테는 그냥 외모 지적이나 그 사람이 오늘 뭐 들고 나온 가방, 입고 있는 옷, 오늘의 화장 이런 거를 야, 너 그거 되게 이상해 이런 말 하는 걸 너무 아무렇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위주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만 자기 소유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말이나 해도 되고 이게 친밀함의 표시라고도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통제 욕구가 되게 강한 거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외모나 이 사람들의 여러 가지를 간섭을 하면서요. 꼭 이런 말을 덧붙여요. 야, 이거 내가 너 위해서 하는 말이야. 그리고 나는 되게 솔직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내 말은 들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거는 사실 내 말만 옳다, 이러한 주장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다섯 번째로 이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을 하나 더 들어보면요. 야, 너 되게 예민하다. 야, 너 되게 독특하다. 이런 말도 자주 합니다. 이것도 사실은 자기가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자기의 이 불편함을 마치 상대방이 이상하다고 또 상대방의 탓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왜냐면 나는 완벽하고 <laughs> 나는 틀릴 리가 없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건 이 사람이 어떤 견문이 되게 짧고 인생이나 여러 감정이나 사람에 대한 경험의 폭이 되게 좁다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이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여러 가지를 통제를 해야 되는데 통제를 사실 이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 대부분은 통제를 할 수가 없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세상 모든 것들이 불편하고요. 특히 다른 사람들의 단점이 너무 빨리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리가 있는 상대에게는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좋고 무난하고 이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계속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어요. 그러다가 자기와 가까운 사람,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연인이나 부부, 뭐 자기 친한 친구, 뭐 부모, 자식, 특히 자식한테 그때는 자기의 이런 불편한 감정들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명 그 감정 쓰레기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이 자기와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본인은 되게 열려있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어떤 뜻도 이런 말을 하냐면요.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불리해진다. 그러니까 내 말이 틀렸다는 게 좀 확실해지는 것 같다. 이러면 이때는 상대방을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고 포용적이지 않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양성을 존중해야 하는 건 맞지만 틀린 사고방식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메시지가 인종차별을 옹호하거나 약자를 보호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물론 하나의 생각일 수 있지만 저는 이거는 바로잡아야 하는 생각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지금의 가치관에서는 너무 상식적이지가 않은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상식적이지 않은 이야기를 지적을 하면 그때는 야, 세상에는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는데 너는 그것도 못 받아들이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계속 지적을 하면 이 사람은 결국에 튕겨져 나갑니다. 그리고 그 외모 지적에서도 마찬가지로 본인은 다른 사람의 외모 지적을 하는 걸 이 사람을 도와주는 거고 내 말을 꼭 받아들여야 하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만일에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상대방은 되게 이기적이고 배려심 없는 사람이라는 이런 이중적인 잣대, 뭐 일명 내로남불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러한 자세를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쉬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의 특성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평소에 좀 불편하거나 애매하다고 생각한 그런 사람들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실 이 내현적 자기애인 사람들은요, 관계가 가깝기도 하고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야 라는 말을 하기 때문에 이걸 깨닫거나 관계를 어떻게 유지를 하고 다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에서 일어나는 내현적 자기애의 사람에게서 벗어나고 깨닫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이 제가 쓴 부모님과 헤어지는 중입니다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다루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의견과 생각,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